A and B죠. Both A and B. 그 다음에 A, B 둘 중 하나라고 하면 뭐가 있습니까? Either A or B죠. 그 다음에 A, B 둘 다 아닙니다 라고 하면 neither A nor B. 그 다음에 A뿐만 아니라 B도 라고 하면 not only A but also B죠. 여기서 also는 생략 가능하죠. 떨어져서도 나옵니다, 항상. 그 다음에 A뿐만 아니라 B도가 이게 요새 많이 나오고 있었죠. Not as well as A가 되겠죠. 그래서 이것 또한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. 아, 그 다음에 뭐 A가 아니라 B입니다 라고 해서 not A but B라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뭐 A and B alike도 나와 있나요? A and B alike 뭐 이런 식으로 해서 A and B 같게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얘네들 이런 사이사이에 blank가 나와가지고 물어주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애들 같이 알아두셔야 될 겁니다. 같이 해볼게요. 한 번만 읽고 문제 풀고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A, B 둘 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? Both A and B. 그 다음에 A, B 둘 중 하나 라고 하면 either A or B. 그 다음에 A, B 둘 다 아니에요? Neither A nor B. 그 다음에 A뿐만 아니라 B도 라고 하면 not only A but also B. 그 다음에 A뿐만 아니라 B도 라고 하면 B as well as A. 그 다음에 A가 아니라 B입니다. Not A but B. 그죠? 그 다음에 A와 B 똑같이 라고 하면 A and B alike죠. 그래서 이 빨간색 부분만 우리가 보면 한 번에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책에 있는 문제는 숙제가 될 겁니다. 156쪽까지요. 그러면 handout에 있는 뒤쪽에 있는 10문제 빠르게.